벌써 잠을 잤대.
야, 방금 졸립 잡고 있다냐.
음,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음.
<laughs>
들려서 뭐.
자고 싶은데 어떻게 자는지 몰라.
눈 감고 있으면 자지는데.
아, 자는 방법이. 뭐?
얘들아,
네, 코코.
잘 자고 좋은 꿈 꾸거라.
네, 코코님.
벌써 잠든 어린이 누구야? 벌써 잠든 어린이.
자가지고 무슨 말 하는지도 몰라.
방금 얘기한 어린이 누구야? 방금 얘기한 아들 누구야? 얘들아, 잘 자고 좋은 꿈 꾸거라.
아, 예. 아빠 이거 개입니다. 자, 봐봐.
펀치볼이야?
<laughs> 판치월.
먼지 나야.
나 먼저 할래.
그래, 그만 퍼덕거려.
아빠 지금 시작했는데?
말을 안 했잖아.
누가?
읽어요. 읽어요. 읽어요.
숲속 쥐는 나무가 좋아. 우리 주변의 물건은 유리, 고무, 플라스틱, 금속, 나무 등 여러 가지 물질로 만들어져 있어. 도시에는 멋진 물건들이 많아. 멋진 물건들은 무엇으로 만들었을까? 뭔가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숲에만 살던 숲속 쥐가 도시 구경을 왔어. 숲속 쥐는 눈을 크게 뜨고 여기저기 둘러보았어. 도시에 처음 와보니? 지나가던 도시쥐가 거들먹거리며 말했어. 여기 진짜 멋있다. 촌스럽긴 날 따라와봐. 숲속 쥐는 조금 망설이다가 도시 쥐를 따라갔어. 도시 쥐는 커다란 빵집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어. 우와, 안이 다 보이잖아? 숲속 쥐가 빵집 창문에 바짝 다가서며 말했어. 유리니까 그렇지.
빵집 안에는 달콤한 빵들이 가득했어. 유리병 안에 든 초코볼을 보자마자 숲속 쥐는 다짜고짜 달려갔어. 그러자 도시쥐가 소리쳤어. 조심해! 유리는 잘 깨진단 말이야. 유리병이 떨어지면서 산산조각이 났어. 숲속 쥐는 깜짝 놀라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만 껌뻑였지. 이크! 이러다 들키겠어. 도시쥐는 숲속 쥐를 데리고 후다닥 밖으로 도망쳤어. 마침 광장에서 피에로가 풍선을 나눠주고 있었어. 저건 뭐야? 고무풍선이야. 우와, 재밌겠다. 그래? 너도 하나 줄까? 도시쥐는 바구니에서 풍선을 하나 가져왔어. 고무풍선을 처음 본 숲속 쥐는 신이 났어. 바람이 가득한 고무풍선 위에 뛰자 숲속 쥐가 통통 튀어올랐어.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고무풍선은 바람이 빠져버렸어. 바람이 빠진 고무풍선을 잡아당겼더니 쭉쭉 늘어났어. 그런데 늘어난 고무풍선을 놓았더니 다시 줄어들었지. 숲속 쥐는 고무풍선처럼 기운이 쭉 빠졌어. 깨지지 않고 바람도 빠지지 않는 건 없어? 왜 없어? 그런 건 우리 집에 많아. 집에 도착한 도시쥐는 알록달록한 플라스틱 장난감을 잔뜩 꺼냈어. 유리처럼 잘 깨지지도 않고 고무풍선처럼 바람이 빠지지도 않는 플라스틱이야. 어때? 도시쥐가 잘난 척하며 말했어. 유리처럼 투명한 플라스틱, 가볍고 말랑말랑한 플라스틱, 단단하고 알록달록한 플라스틱. 숲속쥐가 플라스틱 블록을 번쩍 들었어. 나 힘세지? 이렇게 큰 것도 쉽게 들잖아. 플라스틱은 원래 가벼워. 그때 어디선가 쿵 소리가 들렸어. 어서 숨어! 도시쥐가 소리치자 숲속 쥐가 도망치면서 물었어. 너희 집인데 왜 숨는 거야? 도시쥐는 우물쭈물 대답했어. 숨는 거 아니야. 그냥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야. 맛있는 거? 마침 숲속 쥐는 배가 많이 고팠어. 도시쥐를 따라서 간 곳은 바로 주방이었어. 우와, 맛있는 냄새.
배고픈 숲속 쥐는 냄비 뚜껑을 들어 올렸어. 아, 뜨거워! 괜찮아? 금속으로 만든 냄비라서 열에 닿으면 금세 뜨거워져. 난 몰랐어. 숲속 쥐는 손이 좀 아팠지만 금세 마음이 풀렸어. 눈앞에 맛있는 음식이 있었으니까. 아, 너무 졸려. 배가 부른 도시쥐는 금세 잠이 들었어. 숲속 쥐는 책장에 코를 대고 킁킁거렸어. 어? 이건 늘 맡았던 냄새인데? 아, 나무로 만든 책장이구나. 편안해진 숲속 쥐도 눈이 스르르 감겼어. 그때 삐죽한 게 숲속 쥐의 얼굴을 콕콕 찔렀어. 이게 뭐지? 숲속 쥐는 눈도 뜨지 못한 채 더듬더듬 삐죽한 걸 잡아당겼어. 야, 겁도 없이. 으악! 숲속쥐 살려! 숲속쥐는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쳤어. 무사히 숲으로 돌아간 숲속쥐는 다시는 도시에 가지 않았대. 내 집에서 맘 편하게 사는 게 최고야. 개념. 어디서 많이 보던 물건인데? 우리 주변의 물건은 여러 가지 물질로 만들어져 있어요. 여러 가지 물건을 관찰하고 어떤 물질로 만들어졌는지 알아보아요. 물질은 물건을 만드는 재료예요. 유리컵은 유리로, 고무풍선은 고무로, 쓰레기통은 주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요. 우리 주위의 물건은 한 가지 물질로만 만들어져 있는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 다양한 물질로 만들어져요. 나는 깨지면 위험하니 조심히 다루어줘. 속이 보이는 유리컵. 유리는 투명해서 안에 무엇이 있는지 다 보여요. 무겁고 떨어뜨리면 잘 깨져요. 나를 세게 누르면 펑, 뻥 터져버릴 거야. 늘었다 줄었다 고무풍선. 고무는 쉽게 구부러지고 늘어났다가도 원래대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어요. 나는 뜨거운 열을 받으면 모양이 변할 수 있어. 가벼운 플라스틱 쓰레기통. 플라스틱은 나무나 금속보다 가벼워요. 여러 가지 색깔과 모양을 지닌 다양한 물건을 만들 수 있어요.
요리 중인 나는 엄청 뜨거우니 만지면 안 돼. 기운이 센 금속 주전자. 금속은 나무보다 단단하고 잘 깨지지 않아요. 열을 잘 통해 요리할 때 쓰는 조리도구를 만들 때 많이 이용해요.
맞아. 아빠 요리도구 우리 집 거의 다 그건가? 요리인가?
많이 있지.
다 금속.
응, 금속으로 돼 있지. 맞아.
냄비도 그렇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프라이팬 같은 프라이팬도 그렇고.
맞아, 맞아. 아, 그렇지. 맞아.
내가
어디까지야? 나는 불에 잘 타고 물에도 잘 젖어. 그리고 힘주어 잡아당기면 찢어지기도 해.
저는
부드러운 천 운동화. 천은 가볍고 부드러워요. 여러 가지 색깔로 물들일 수 있고 다양한 모양의 물건도 만들 수 있어요. 나는 물에 닿으면 썩을 수 있으니 물에 젖으면 잘 말려줘. 튼튼한 나무 식탁. 나무는 딱딱하고 물에 뜨기도 해요. 금속보다 가볍고 특유의 향과 무늬가 있어요. 확장. 물건마다 성질이 다르다고? 물건 중에는 한 가지 물질로 만든 물건도 있고 여러 가지 물질로 만든 물건도 있어요. 한 가지 물질로만 만든 그릇. 쓰임새는 같지만 물질에 따라 성질이 달라요. 유리로 만든 그릇. 투명해서 안에 무엇이 담겼는지 알 수 있어요. 금속으로 만든 그릇. 단단하고 잘 깨지지 않아요. 플라스틱으로 만든 그릇. 가볍고 잘 깨지지 않아 어린아이가 쓰기에 좋아요. 종이로 만든 그릇. 가볍고 편리해서 휴대용으로 많이 사용해요. 여러 가지 물질로 만든 자전거. 물건은 여러 가지 물질로 만들어지기도 해요. 각 부분의 쓰임새에 맞는 물질을 이용하면 사용하기에 더 편리하기 때문이지요. 안장, 가죽. 부드러워 앉아있기에 편안해요. 바퀴살, 금속. 잘 부러지지 않고 튼튼해요. 타이어, 고무. 덜컹거리는 길에서도 충격을 덜 받게 하고 자전거를 부드럽게 굴러가게 해요. 몸체, 금속. 잘 부러지지 않고 튼튼해요. 손잡이, 고무. 미끄럽거나 차갑지 않아요.
호기심, 여기서는 내가 최고. 물질이 다르면 성질도 달라요. 금속으로 만든 못, 플라스틱으로 만든 블록, 나무로 만든 연필, 고무로 만든 지우개가 어떤 성질을 가졌는지 알아볼까요? 잘 구부러지는 것은 가장 잘 구부러지는 건 무엇? 못, 연필, 블록, 지우개. 물에 뜨는 건 무엇? 연필, 블록, 못, 지우개. <coughs> 활동, 짝꿍을 찾아줘. 같은 물질로 이루어진 물건끼리 선을 이어보세요. 둘이 꼭 닮았네. 거울에 착, 욕실 벽에 착. 여기저기에 딱 붙여서 물건을 걸어두는 흡착판. 무엇과 닮았을까? 거꾸로 매달린 박쥐와 닮았을까? 납작 엎드려 있는 가자미는 어때? 정말 그럴까? 흡착판은 문어 다리의 빨판과 닮았지. 그걸 이제 알았어? 내 다리에 있는 빨판은 어디든 척척 붙어. 흡착판은 내 빨판과 꼭 닮았지. 퍽퍽 푹푹. 땅파기 선수 굴착기의 버킷은 무엇과 닮았을까? 버킷은 흙이나 모래를 퍼올리는 바가지야. 코뿔소의 뿔, 두더지의 발톱, 바다거북의 발, 캥거루의 뒷다리. 나야 나 두더지. 굴착기의 버킷은 내 발톱과 꼭 닮았어. 아, 따끔. 뾰족한 주삿바늘. 무엇과 닮았을까? 장수풍뎅이의 뿔? 저런, 다시 찾아볼래? 말벌의 침? 그래, 바로 나야. 뾰족한 침을 쏘는 내 모습은 주삿바늘과 꼭 닮았어. 내 침은 몇 번이고 찔렀다 뺐다 할 수 있다고. 목도리 도마뱀의 꼬리? 아닌데, 아닌데, 나는 아닌데. 나비의 입? 땡! 잘 생각해봐.
첨벙첨벙 작은 돌기가 있어 빨리 헤엄칠 수 있게 해주는 전신 수영복. 무엇과 닮았을까? 멋진 털을 가진 흰머리 수리와 닮았을까? 정말 그럴까? 매끈한 피부를 가진 개구리는 어때? 전신 수영복은 상어의 비늘과 닮았지. 어떻게 알았지? 내 비늘에 있는 작은 돌기는 빠르게 헤엄칠 수 있게 해줘. 전신 수영복은 내 비늘과 꼭 닮았지. 주룩주룩 쏴쏴 비를 막아주는 우산. 무엇과 닮았을까? 달팽이의 껍데기, 곰의 앞발, 동그란 연잎, 공작의 깃털? 나야 나, 연잎. 우산은 동그랗고 넓적한 내 입과 꼭 닮았지. 후후, 물속에서 숨쉬는데 필요한 공기가 가득한 공기통. 무엇과 닮았을까? 물 위에 둥둥 뜨는 불의 옥잠? 호호, 나한테 속았구나. 날개 밑에 공기를 모으는 물방개? 맞았어. 나는 날개 밑에 모은 공기를 이용해 숨을 쉬어. 공기통은 내 공기 주머니와 꼭 닮았어. 몸을 크게 부풀리는 복어? 땡, 땡. 펭귄의 배? 하하, 깜빡 속았지? 다시 찾아봐. 청소도 하고 춤도 추고 두 발로 걷기도 하는 로봇. 무엇과 닮았을까? 그건 바로 나지. 나는 팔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여서 물건도 들고 뛸 수도 있어. 로봇은 나와 꼭 닮았지. 부릉부릉 자동차를 타요. 자동차를 달리게 하는 건 바로 나 바퀴야. 동그란 바퀴가 없다면 도로 위를 싱싱쌩쌩 달릴 수 없을 거야. 우와, 멋진 자동차다. 자동차를 움직이려면 엔진이 필요해. 바퀴가 굴러갈 수 있는 힘도 바로 나, 엔진에서 나오지. 내가 궁금하면 자동차 보닛을 열어봐. 엔진에서 나오는 힘으로 크고 튼튼한 바퀴가 굴러가. 엔진은 연료를 태워서 자동차가 움직일 수 있는 힘을 만들어내. 자동차 안에서 너를 지켜주는 건 안전띠, 나라고. 자동차가 달리거나 멈출 때 쾅 하고 부딪혔을 때도 나는 너를 안전하게 지켜줘.
원하는 곳으로 가고 싶어? 그럼 나를 움직여야 할걸. 나 운전대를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 방향으로, 방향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지. 잠깐! 방향을 바꾸거나 뒤에서 차가 오는지 보려면 나를 꼭 쳐다봐야 해. 나는 자동차 양 옆에 달린 사이드미러야. 주변을 살피기에 딱 좋지. 빨리 가고 싶다면 나를 밟아봐. 엑셀 페달을 밟으면 자동차가 앞으로 싱싱 달려갈 거야. 멈추고 싶다면 내 친구 브레이크 페달을 기억해줘. 꾹 밟으면 자동차가 멈추지. 날이 어두워졌다고? 걱정하지 마. 내가 길을 환하게 밝혀줄게. 나 전조등은 어두운 밤길이나 터널에서 앞이 잘 보이도록 도와줄 거야. 연료가 떨어졌잖아. 사람들이 밥을 먹는 것처럼 자동차도 연료를 넣어야 힘이 나. 어서 나에게 연료를 넣어줘. 연료를 가득 넣어줄게. 자동차 연료에는 휘발유, 경유, 가스, 전기, 수소 등이 있어. 어른이 되면 아빠처럼 꼭 운전을 하고 싶어요. 드디어 출발! 바퀴도 엔진도 운전대도 모두 모두 고마워. 하지만 내가 아빠만큼 클 때까지 운전은 아빠에게 양보할게. 부르릉! 확장. 미래의 자동차는 어떤 모습일까? 미래에는 지금보다 더욱 다양한 자동차가 개발될 거예요. 지금도 계속 개발되고 있는 미래의 자동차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현대 아이오닉, 전기로 달리는 전기 자동차. 전기 자동차는 전기를 이용해서 달리는 자동차로 엔진이 없어요. 휘발유나 경유로 움직이는 자동차와는 달리 나쁜 배기가스를 내뿜지 않아요. 아우디 H트론 콰트로 컨셉. 수소연료 전지 자동차. 수소를 연료로 쓰는 수소 자동차도 친환경 자동차예요. 수소와 산소를 반응시켜 생기는 전기로 움직이지요. 자동차가 달리면 이산화탄소 대신 물이 생겨요. 전기 자동차보다 충전도 빠르고 오래 달릴 수 있어요. 하늘을 나는 자동차.
테라푸지오 트랜지션. 미래에는 하늘을 나는 자동차도 생길 거예요. 이미 세계 여러 나라에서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하늘을 나는 택시를 개발하고 있어요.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생긴다면 새로운 교통법규도 생겨날 거예요. 테슬라 모델 S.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주행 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는 사람이 운전을 하지 않아도 스스로 움직이는 자동차예요. 자동차 주변의 정보를 모으고 분석하여 스스로 작동하고 움직이지요.